칠월 사일 컨셉충의 생일날 생방송을 준비한 컨셉충은 컨셉대회를 열게 되는데 대회 우승자는 총 세 명,
이제 와서 잘 맞는 걸로 참가를 하라 하면
네, 맞습니다.
우승자에게는 햄버거가 주어진다.
여기 컨셉쇼, 여기 박솔로몬님 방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차이나타운, 일단 맵 <laughs> 차이나타운입니다. 이제 중국 분이시라고. 예. 어, 조랑말이랑 제갈량의 부채를 끼셨어요.
오,
그리고 제갈량 스킨을 끼셨습니다. 어, 되게 귀엽네요. 아이고, 토끼토끼님 오천 원. 컨셉 재미있기. 어, 미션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무튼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추풍호 장원.
저 조랑말이 되게 웃긴 것 같아요. <laughs> 조랑말, 조랑말 타고 저렇게 다니는 게 <laughs>
허허허. 안녕하신가. 제갈량이라 하오.
네,
근데
제갈공님.
뭘 해야 하는 것이여?
저는 일단은 어, 조랑말 타신 거랑 제갈량 컨셉에 그리고 부채, 제갈량의 부채를 끼고 제갈량 컨셉 잡으신 거랑 말투까지 포함해서 좀 가, 맵도 심지어 차이나타운이야. 그래서 약간 중국 느낌으로 이제 준비하신 걸로 봐서 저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어, 굉장히 높은 점수죠. 처음 첫 참가자시셔서 이제 이분의 점수를 기준으로 뭔가 이제 더, 더 주고 덜 주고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칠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하나. 칠 점 오 점.
네.
알겠습니다. 캐나다 펭귄님이 끌리는 링, 뭐지? 방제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글로 가겠습니다.
아, 저는 평소에 영상 보면서 김선흥님 굉장히 너무 좋아해가지고 김선흥님 방을 먼저 들어가고 싶습니다.
음, 음. 서부의 발타리족 지하투기장. 지하투기장이면 이거 죽을 수도 없네. 어우, 쉣. <laughs> 오.
아니, 근데 얼굴부터 너무
오. 벌써 지금 컨셉 잡으셨어요. 약해 보이는 녀석들이 왔군. 배경음악은 삼백 오에스티요. <laughs> 오케이. 삼백 오에스티. 이거 저작권 없겠죠? 이거 삼 분짜리 칠게요. 아, 없을걸요? 아니, 없을 거다. 오케이. 컨셉을 유지하시는 모습. 아, 점수창, 점수창 지웠습니다.
들고 나오셨네요.
너 맘에 안 든다. 죽인다. 오, <laughs> 옥타르, 오가르.
오, 오,
오, 오. 투기장, 투기장 컨셉. 오.
어?
<laughs> 아, 저 너무 아픈데?
오, 오케이.
오,
<laughs> 약자는 도태될 뿐. 오.
어,
어, 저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어.
자, 그럼 점수를 한번 먼저 매기시면 저도 덩달아 매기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이 전사 컨셉으로 가져왔는데, 이제 원래 기존에 자기 얼굴 원래 쓰시던 거를 가져와가지고 사용하셔가지고, 사실 이 부분에서 점수를 더 주고 싶어요.
맞아요.
전 더 주고 싶은 게, 이 스킨이 나름대로 원래 본인 얼굴 톤도 좀 바꾸신 것 같고, 이 몸이랑 맞추신다고 그런 신경 쓰시는 게 보이고, 예, 원래 또 얼굴이 조금 재밌는 느낌이 그대로 또 살아있는 것 같아서 점수를 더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맞아요. 음. 아, 오케이. 그래서
그래서 저는 어, 팔 점 드리겠습니다.
팔 점.
예.
어, 전, 전에 계셨던 분보다 더 주- 드렸네요. 제가 이제 채점을 하자면, 일단은 본인의 이제 아이덴티티인 그 유튜버 핫소스의 김선웅님의 얼굴을 그대로 가져가신 거에다가 이 투기장 맵을 골라서 진짜 약간 투기장에 나오는 전사 느낌으로다가 잘 준비해 오셨어요. 그리고 잘 보시면 코디악세도 여기 보시면은 신경을 쓰신 게 보입니다. 화살에 맞은 모습, 이미 싸움에 실컷 싸우고 난 다음에 그 모습이죠.
음.
또 록타르 오가르 막 이런 거 쓰시면서 막 크아 이러면서 이제 되게 제가 볼 때도 컨셉에 충실한 모습을 많이 보였다. 이런 점에서 일단 한 가지 단점을 꼽자면 얼굴색을 맞춘다고 하셨는데 몸이랑 맞지 않는다.
아, 그렇긴 하죠.
예. 이게 조금 저는 그래서 한 저도 똑같이 팔 점 주겠습니다.
네. 네, 카쇼르님께서 이제 마이룸으로 준비했는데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네요.
음, 마이룸으로. 그럼 카쇼리님 거 어디 계시지? 제목이 뭐죠?
그러니까 카쇼르님 정보를 클릭해서 마이룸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 아, 그렇네. 오, 이렇게도 준비를 하시는구나. 신박하네요. 오케이. 그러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룸으로.
좋습니다.
어, 깜짝아.
호로
컨셉이 카트라이더 마이로 컨셉입니다.
아, 카트라이더 마리오, 아, 카트라이더 마이룸.
마이룸.
아, 그러고 보니까 상당히 비슷하게 꾸민 것 같아요.
아, 오, 여기 차도 있네? 이 카, 이것도 카트 아닌가요? 카트 이런 게 있었어? 비행기도 있고.
아, 그러게요. 이건 좀 많이 마이룸 좀 찾아보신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자료화면을 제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잠시만요.
네네. 아, 예. 아니, 카시오르님 여기 중간에 분수 있잖아, 분수. 이 분수, 이것도 카트라이더 있는 그거, 그거 아닌가요? 얼음 표시 기억이 나는데?
네.
맞아, 맞아. 분수 있었던 것 같아.
음,
약간 이런 데 가면 막 자기가 타고 다니는 차 이렇게 진열해놓고 저도 그거 본 거, 본 기억이 있어요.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질문이 있는데 이쪽 이 칸 있잖아요. 제가 서 있는 이 칸. 여기는 준비가 안 된 건가요?
원래 비어져 있는 것도 있어서 일부러 놔두었어요.
아, 이것마저 컨셉으로 비어져 있는.
아, 어,
네, 십일 번이 처음부터 좀 오래 계셨던 분 같은데요.
아, 맞아요.
계속 제목이 자주 보여가지고.
흰구 인구님.
네네네. 이분 들어가시죠.
이번, 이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마입니다.
오, 우마 브금. 이거, 이거, 이건가? 이거 맞나요? 이거 맞나요?
코디 유튜브 우마입니다.
<laughs> 유튜브 우마입니다.
아, 바로.
<laughs> 아, 오늘의 게스트. 겟앰프드에서 유명한 분이죠. 오, 진행까지. 아, 네, 안녕하세요.
와.
귀한 음식.
호호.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곤충 먹기입니다.
되게, 오, 기생충 먹여보기. 아, 지금 먹인 거죠?
어,
<laughs> 아, 이게 계속 먹여주는 거구나, 서로. 이게 멀리 도망가도 먹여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봤습니다.
아, 좋네요.
아니, 저는 일단은 저 우마님의 그 진행 브금을 준비하신 것도 있고, 진행하시면서 이제 하시는 우마님의 대사, 이런 것들 되게 높게 삽니다. 이 직접 스킨도 직접 만드셨고, 당연히 만들었죠. 음. 그리고 기생충을 먹인다는 컨셉 설정을 하고 자기 유튜브 채널에 초대를 해가지고, 저분이 원래 컨셉 빌런님이세요.
<laughs> 아,
이분도 자기가 직접 스킨 만들고 컨셉을 하시는 분이어, 분이어가지고 아 저는 되게 잘 봤습니다. 어, 팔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저도 어, 팔 점, 팔 점 이 점 드리고 싶습니다.
팔 점 이 점.
일단은 손으로 타이핑을 친 게 제일 많았기도 했고 싱크로율도 굉장히 네, 높았고 뭐 빠지는 게 없잖아요.
맞아요.
맵이나 악세나 악세를 딱 사용 깔끔하게 기술 하나 딱 적어 쓰고 무엇보다 이 <laughs> 딱 그냥 준비한 게 티가 났어요.
맞아요.
다른 분들은 지금까지 중구난방으로 방금 생각난 거 약간 하는 느낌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 좀 더 깔끔함에 대한 점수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우리 저기 외계인 정예대원님 방 육 번 방으로 가볼까요?
입니다.
둥. 벌써부터 컨셉을 잡으셨어요. 맵도 수정동굴, 하수도, 온천. 야.
또 본인이 만드셨겠죠? 저분도 좀 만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되게 귀엽다 스킨. 야생의 누오가 나타났다. 어, 누오의 지진. 오! 효과가 굉장했다. 내던지기. 실제로 다 있는 스킬들이죠? 오. 매크로볼로 몸 동작도 있습니다. 일단은 누오, 지진, 사이버돌스의 악세랑 맞췄고, 내던지기, 사이버돌스의 필살기로 맞췄죠. 컨셉별로 이제 그러니까 매크로별로 컨셉 동작을 잡으신 거. 혼란에 빠졌다 할 때 고개 이렇게 갸우뚱거리는 거랑, 쓰러졌다 할 때 누웠던 거랑, 발버둥 쳤다 했을 때 발버둥 쳤다 한번 보여주세요. 맞아, 저렇게 헉 하는 표정 모습까지 간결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구 점 드리겠습니다. 네.
컴퓨터가 백 개 아니라서 원래는 진동을 다 꺼두는데 이게 새로운 컴퓨터로 하니까 진동이 켜져 있는데 아까 지진 일으키기 쓰셨을 때 굉장히 연출이 좋았거든요.
음. 음.
너무 좋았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끝인가요? 약간 이렇게 했을 때도 누웅이라고 처음에 했던 것처럼 끝까지 말을 안 했으면 뭐, 네, 끝입니다.
<laughs> 아. <laughs> 어, 아, 되게 좋은 지적이었어요. 그래서 몇 점 주시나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높게 드려서 어, 근데 팔 점, 팔 점 사 점 드리겠습니다.
팔 점 사 점. 그래도 어딨어? 아, 로텐님 여기 계시네.
아, 이거 들어오자마자
어?
임팩트가 있죠.
어, 랜덤 스킨을. 예티.
오.
음.
액세서리도 예티. 아, 일단 맵도 아이스야. 어, 맵 선택 괜찮았어요.
<laughs>
<laughs> 브금은 또 메이플 브금 틀어야 돼, 틀어야 돼.
브금은 에라스 사냥터 브금으로 틀어주세요.
아, 디테일에 몬스터처럼 행동할게요. 오.
호호. 오.
어? 아, 몸박치기. 아. <laughs> 오, 미스. 오. <laughs> 오. 오, 미스. 야, 이거는 준비 엄청, 오. <laughs> 오, 방금 미스 여러 개 뭐야? 와, 와. 어, 아, 죽었을 때 예티로 변신하는 거. 아, 이거는 그냥 예티, 예티 그 자체인데, 진짜로. 너무 잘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거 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호호호. 저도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은 게 <clears throat> 저는 일단은 팔, 저는 팔 점 팔, 저도 팔 점 팔 점 드리고 싶고요.
팔 점 팔.
어, 무엇보다도 사실 저희가 다 나이가 이제 나이대가 메이플 세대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좀 잘 알아서 더 공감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
맞아요.
그래서 점수를 높이 드릴 수밖에 없.
맞습니다.
<laughs> 하다가 뭐 오시면은 뭐 이제 보고 네, 그렇게 하죠.
네. 저 김, 김선웅 방 오시면 되겠습니다.
퍼킹 훈련병 있습니다.
<laughs> 오자마자 욕먹었거든요.
중앙으로 집합합니다. 반갑다 외도 푸시 새끼들아.
반갑다 레이더 풀시 새끼들아.
오늘 훈련은 기본 체력 단련을 한다. 대답은 아, 으로 통일한다. 알겠나? 좋군. 이 층으로 올라가 폭탄 들고 내려온다. 선착순에 누가 시발 이 층에서 뛰어내려.
<laughs>
멀쩡한가?
아니.
이세의지 반동분자 총살이다. 마더빠더.
아!
야, 이 노도부시 새끼들아. 너무 늦다. 지금부터 팔굽혀펴기 실시한다. 준비. 시작. 퍼킹 더 빨리 한다. 숨소리. 누구냐? 이리 서.
<laughs>
숨소리 어떤 리틀 푸시련이냐? 너 데스크크.
오호.
퍼킹 집으로 바로 보내준다.
아, 우선, 우선은, 예. 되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아, 근데 저는 컨셉 대회 이런 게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딱 우리가 집중을 하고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저는 팔 점 구 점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마찬가지로 전 스토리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음.
아,
프레젠테이션 한 영상에서 만들어진 엘리트 김선흥을 모티브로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있는, 있었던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와서 컨셉을 하신 거네요.
저는 팔, 일단 팔 점 이상은 드리고 싶고, 탄탄했기 때문에 팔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네. 팔 점 오 점. 좋습니다. 아유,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캠피차님. 그러면 어떻게 컨셉을 준비하셨는지. 네. <laughs> 아유, 구독자를, 어, 뭐야, 재밌게 하기 실패했어. 큰일 났다.
<laughs> 재밌게 하기 실패.
음. <laughs> 아, 재밌게 하기 실패해버렸네.
아, 셉충님.
어떡하지, 이거?
아.